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쌍용의 코란도 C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코란도 C 이 점 이 이륜이고요. 알엑스 등급의 고급형입니다. 자, 이 차량이 십오 년 팔월에 등록했고 키로수는 십구만 킬로. 엔진 미션의 상태는 아직도 짱짱하고 좋습니다. 아직 오백만 원도 되지 않는 가격에 여러분들 그냥 아주 싸고 좋은 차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자, 앞쪽에 뼈대 다치지 않은 단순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차량의 상태는 화이트 색상이어서 아주 좋고요. 제가 시동 걸어보고 달려보니까 누유 없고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자, 라이트 색상 아주 잘 나오고요. 그리고 휠 타이어 상태는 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아, 휠 타이어 상태 좋아요. 자, 외관 보세요. 이게 뭐 오백만 원도 안 한 차가 아, 이렇게 상태가 좋으면 되는 건가요? 자, 휠 타이어 상태 기가 막히고요. 어, 뒤쪽의 상태도 보시게 되면 끝내줍니다. 듀얼 배기구에 이뻐요. 근데 싸요. 아주. 그런데 차는 좋아요. 튼튼해요. 자, 조수석 쪽의 바디라인 아주 끝내주고요. 상태 매우 좋습니다. 휠 타이어 상태 기가 막히죠. 아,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쪽에 운전석 도어 트립인데요. 전동 접이 되고요. 어, 그리고 시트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죠. 키로수 십구만 육천오백 킬로미터인데 쌍용차는 더 달릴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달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무쏘를 탔는데 이건 뭐 이십, 삼십만도 탑니다. 자, 그리고 어, 핸들의 상태 살짝 까임이 있긴 하지만 상태 이 정도면 오백만 원 이하 차에 좋아요. 자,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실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내비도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공조기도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어우, 여기 우드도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어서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열선 양쪽에 됩니다. 뒤쪽에 도어 트립인데요. 깔끔하죠? 자, 그리고 뒤쪽에 시트 삼, 세 명이 탈 수 있는 삼 인 시트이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바라본 앞쪽에 실내인데요. 와, 깔끔하고요. 천정도요, 깨끗하죠? 그리고 앞에 햇빛 가리개 이거 왜요? 비닐도 안 떼고 썼네요. 아, 천정 상태 좋아요. 시트 상태 좋고요.
오, 트렁크 까임 없어요. 까임 없고요. 그리고 트렁크 그물망까지 있네요. 오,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트렁크입니다. 조수석 뒷도어 트립인데요. 역시 여기도 실망시키지 않고요. 깨끗한 상태, 그리고 시트도 아주 빵빵하고요. 천정도 아주 좋고요. 어, 시트가 앞뒤로 깨끗합니다. 조수석 앞쪽 도어 트립도요, 깔끔한 상태 그대로이고요. 오, 조수석 시트는 뭐 사용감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사용했겠죠. 너무 상태 깔끔하고요. 앞쪽에 대시보드, 내비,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우드결까지. 아, 상태 좋습니다. 이 차량의 엔진 미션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오백만 원도 안 되는 차. 여러분, 이 차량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 싸고 좋은 차. 이 차량은 쌉니다. 싼 게 장점입니다. 차가 그리고 튼튼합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션카였습니다.